찬송가 부르십니다. 삼백구십 장, 삼백구십 장 찬송가 부르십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저 중에 거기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열왕기 하 십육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교독하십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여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이때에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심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같이 읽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멘. 어, 유다 왕 그 요담의 아들 아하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이스라엘 남유다의 역사에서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될 수 있는 왕입니다. 어, 그 음, 아버지 요담은 하나님 앞에 선한 왕으로 칭찬을 받고 어, 여러 가지로 나라의 그 정책이나 모든 어떤 제도적인 면에서 어, 하나님 성전 중심으로, 예루살렘 성전 중심으로 세워가려고 애쓰고 노력했던 아버지와는 정반대로 하나님이 금하고 하나님이 싫어했던 산당 예배를 장려했고 또 이방의 그 어, 종교의식에 따라서 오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그런 제사의식도 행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동시대 그 음, 북이스라엘 또 아람왕 르신 어, 그 두 나라가 연합해서 이제 남유다를 침공을 하게 되죠. 이때 이 그 음, 아하스가 자기 힘으로는 그들을 물리칠 수 없으니 앗수르의 도움을 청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많은 예물을 주면서 도와달라. 그랬을 때 앗수르가 올라와서 도와줘서 이렇게 이렇게 회복됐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음, 동시대의 예언자였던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칠 장을 통해서 앗수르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가 연합하여 쳐들어오나 두려워하지 말라. 겁내지 말아라. 그들은 연기나는 부지깽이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렇게 계속해서 권고를 합니다. 그러나 이 아하스 왕은 듣지를 않고 어디로 내려갔냐면 앗수르로 내려가서 앗수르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엉뚱한 곳 가면 안 돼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우리에게 고난이 올 수 있어요. 어려움이 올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게 아니에요. 그 가운데도 하나님 계셔요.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묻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믿느냐? 네가 나를 의지하겠느냐? 아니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나 아닌 다른 것들로 너의 힘을 삼겠느냐? 우리는 신약에서 불의한 재판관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과부가 계속해서 간청하지만 불의한 재판관은 묵묵부답, 도대체 대답을 해주지 않고 자기의 원한을 풀어줄 생각을 하지 않아요. 성도 여러분, 물론 그가 나중에는 귀찮아서라도 해주지만 하나님이 그 비유를 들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와 같이 느낄 만큼 하나님이 평상시에는 대답도 잘해주시고 나와 함께하는 것처럼 나의 모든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 같더니 어느 순간 하나님이 전혀 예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이 나를 돌아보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다.
그러나 끝까지 신뢰해라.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주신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의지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도와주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위기를 만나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나오잖아요. 평상시에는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나님 살아계시다. 주님이 나의 도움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도 진짜 문제가 생기면 딴소리 하잖아요. 그런 우리 내면의 악함과 우리 내면의 믿음 없음을 하나님은 보시고 그 믿음을 세워가기를 원하세요. 이때가 진짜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을 보여줄 때다. 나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한다. 나는 끝까지 하나님 신뢰하고 그를 향한 믿음을 지켜간다 라고 하는 것 잃어버리지 마시고 이 믿음 가운데 우리의 삶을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걱정하지 마. 그들 연기 나는 부지깽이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연기 나는 부지깽이가 뭔가 아시지요? 예. 연기 나는 부지깽이, 옛날 불 뗄 때 썼던 부지깽이요. 나무로 이렇게 불 잘 타게 하기 위해서 쓰셨던 부지깽이 말입니다. 꼬맹이들은 그것 갖고 옛날 초가집 지붕을 태우기도 했어요. 아무튼 그 부지깽이요. 별 볼 일 없는, 맵게 하는 것 같지만 별 볼 일 없는 부지깽이다. 우리에게 다가와 있는 이런 수많은 문제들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 바라보세요. 하나님 의지하세요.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 안에 또 그 사랑 안에 우리의 삶의 터를 세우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로의 삶을 누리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불안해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계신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모든 어려움의 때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면 거기서 구원이 나는 것이거늘 아버지 하나님, 그 때를 주님을 바라보지 못해서 앗수르로 내려가는 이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반복되지 않도록 끊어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 안에 체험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하나님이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돌보시는지를 어려움을 통해서 더욱 크게 누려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기회의 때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적 부요함과 견고함이 주님으로부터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심으로 하나님, 오히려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고 고백했던 믿음의 선배들의 고백이 아버지 하나님 이해가 되고 누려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결코 후회함이나 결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버려 고난에만 있게 하시지 아니하시고 그 고난을 통하여 더 크고 아름다운 것들로 준비하신 하나님의 선물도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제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온전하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제단을 통하여 예배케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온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게 하심으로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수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 또한 세상에서 방황하고 갈 길을 잃은 불쌍한 영혼들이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죄 가운데에서 허덕이며 하나님 하나님, 길을 잃은 많은 수많은 영혼들이 이 제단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흥케 하시고 성숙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온전히 아버지 세워가고 넓혀가는 귀한 하나님의 지경이 만들어지는 귀한 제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 가운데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말씀 가운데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어린 아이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우신 아버지 교역자들 위해 함께해 주셔서 맡겨진 바 주님 안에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세우신 모든 봉사자들과 헌신하는 이들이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신 사명 감당하게 하옵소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새벽도 기도케 하신 은혜를 따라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고 입술을 여는 주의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내 입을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셨던 그 약속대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어려움과 고통의 상황들을 믿음으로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